이거를 자, 어이구, 이걸 좀 채워드릴게요. 천만 원 단위까지 맞추셔야 돼요.
못 맞춰요. 어떻게 맞춰요?
<laughs> 맞추시면 종 한번 친 걸로 해드릴게요.
<laughs>
틀리시면 그거 계속 차고 가셔야 됩니다.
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밌어서 보다 보면
기회는 순 다시 온다.
안녕하세요. 응답하라 이천십육 부동산 변호사 박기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초년생 박승현입니다. 어, 근데 피디님 제가 질문할 게 하나 있는데 변호사님 왜 옷이 <laughs> 똑같으실까요? 저번 편이랑?
이 옷이 제가 방송 나오려고 백화점 가서 산 옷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시쳇말로 뽕을 뽑겠다.
또 이제 변호사들은 원래 양복만 입고 다니는데 오늘 이렇게 특별히 좀 캐주얼이 몇 벌 없어요.
네.
네.
어, 같은 날 방송했나? <laughs> 라는 오해를 또 빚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첫 번째 촬영을 하고 아직 업로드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서 우리 순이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떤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인데요. 어, 저번에 촬영하고 어떠셨나요?
너무 긴장해서 무슨 말을 했는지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어, 저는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역시나 좀 무지한 편이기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뭐 배산임수라든지 아니면 풍수지리 이제 <laughs> 이런 정보들을 얻어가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감동의 종소리라는 게 있어요.
변호사님의 설명을 듣다가 내 인생에서 막 개안을 하는 정도로 감동, 감동을 받았다.
저번 편에도 뭐 나름 정보를 얻긴 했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다. <laughs> 이제 제가 이걸 딱 칠 때가 되면 아, 이제 순이 여러분들도 함께 같이 공감해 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긴장도 풀 겸 제가 준비한 게임인데 일 편에서도 나왔던 세종시 얘기를 좀 하면서 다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제가 세 개의 보기를 드릴 테니까 이 아파트들 입지만 보고 이 중에 어떤 아파트가 가장 비쌌는지.
알겠습니다.
네. 이거를 자, 어이구, 이걸 좀 채워드릴게요. 아, 벌칙은 없고 이걸 못 맞추시면 붙이신 채로 오늘 촬영을 해야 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미 이거 붙이기 벌칙 같아서. <laughs>
화면에 보시면 다음 지도에 그 세종시 여기서도 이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은 새롬동이라는 지역을 표시를 해놨습니다.
네. 네.
새뜸 십 단지 더샵 힐스테이트라는 아파트가 있고, 새뜸 사 단지 캐슬앤 파밀리에가 있고, 새뜸 삼 단지 롯데캐슬이 그 아래에 있을 겁니다.
음.
이 세 아파트의 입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많이 올랐는지? 원래는 분양가는 거의 비슷했나요?
그죠? 다 비슷했습니다.
아, 일단 아파트를 볼 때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용적률 건폐율도 봐야 돼요. 그래서 얼마나 이 아파트의 가치가, 땅에 가지고 있는 지분은 얼마고 가치가 있나를 봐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시공사가 누구였는지도 되게 영향을 미쳐요. 요 더샵 힐스테이트, 그러니까 포스코랑 현대가 만든 아파트고 여기는 롯데캐슬은 롯데잖아요.
네. 시공사가 왜 중요하죠?
그 예를 들어 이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같은 건축. 네.
첫 번째로 뭐 어떤 안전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어,
왜 건설사 이런 무슨 더샵이냐 이 이름도 되게 이렇게 열심히 짓고 광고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광고가 특정 아파트가 아니라 뭐 래미안 이런 어떤 브랜드에 대한 광고를 많이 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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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비슷한 조건이면 그런 아파트가 조금 더 선호가 되죠. 당연히 더샵 힐스테이트가 조금 이제 시공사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음,
입지만 봤을 때는 일단 사 단지는 확실히 아니에요.
왜요?
왜냐하면 가장 좀 외곽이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세종시 전체 지도를 좀 보셔야 되는데, 세종시를 이렇게 봤을 때 세종시의 핵심은 이 가운데 있는 정부 청사입니다.
네. 네.
정부 청사랑 가까운 데를 바탕으로 해서 이런 쪽에 이제 또 국세청이라든가 중심지가 약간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좀 외곽이 되는 거죠. 여기 더샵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도 중학교, 초등학교가 거의 이제 붙어있는, 그러니까 길 건너에 있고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뭘 보시냐면 요 길 있잖아요.
네.
요건 좀 큰 길이에요.
네.
큰 길이라 요 초등학교를 갈 때 이 길은 그냥 간단하게 건너갈 수 있는 길일 텐데 이 정도 큰 길은 아마 영향이 좀 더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초등학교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새롬 초등학교랑 붙어있는 롯데캐슬 아파트가 오히려 나을 거고요.
네.
제가 볼 때는 이 십 단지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입지만 봤을 때 제일 좀 안쪽이죠. 중심지에 가깝고.
네. 그쵸.
틀리시면 그거 계속 착오하셔야 됩니다.
십 단지!
네, 정답입니다. 한번 빼주시죠. 이 아파트 삼십삼 평이 작년에 기록했던 최고 거래가는 맞추시면 종 한번 친 걸로 해드릴게요.
네.
천만 원 단위까지 맞추셔야 돼요.
못 맞춰요. 그거 어떻게 맞춰요?
<laughs> 혹시 아시나 싶어서.
<laughs> 모르죠. 십삼억.
십삼억
네.
아,
빼주시죠.
얼마인가요? 아, 십일 점 구오억.
고점 대비 한 삼억 정도가 지금 빠져 있다고 합니다.
어, 삼십 퍼센트가 빠졌네요. 엄청 많이 빠졌네요.
네.
가격 차가 상당히 많이 나는 걸 보니 어, 집을 고를 때 쉽지 않겠는데요? 네.
그래서 실제로 꼭 이제 뭐 임장이라고도 하는데 실제로 꼭 가서 봐야 됩니다. 정말 의외의 view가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의외의 소음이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부동산 고를 때 실제로 항상 가보셔서 어떤 전체적인 느낌이라든가 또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나한테 좋은 느낌은 다른 사람한테도 좋은 느낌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일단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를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종시 집값이랑 이제 교육 문제랑 연결을 해서 설명을 해주셨죠?
예.
네. 어,
<laughs> 오늘 주제가 이제 부동산은 곧 인생이다인데요. 뭐 거창한 생각할 거 없이 일단 부동산이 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뭐 주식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부동산이랑 주식의 제일 큰 차이가 뭘까요?
주식은 아무래도 좀 단기성이라 생각이 들고 부동산은 좀 장기전?
음, 일단 덩어리가 크죠.
네.
주식은 뭐, 뭐 몇천 원짜리 주식도 많은데 부동산이라는 건 뭐 몇 억 대는 기본으로 가니까 거래하는데 비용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주식은 사고 팔 때 뭐 요즘에 그냥 어, 사실상 수수료를 물고 있는 거긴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걸 거의 무시하죠.
<laughs> 그쵸.
그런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세금도 내야 되죠. 취득세, 뭐 취등록세 이렇게부터 공인중개사 수수료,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어떤 돈이 들어가고, 여기에 실제로 사람들이 이사라도 가게 되면 이사 한 번만 해도 뭐 몇백만 원 금방 깨지는 거죠. 그래서 거래가 훨씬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시면 부동산은 현물이 존재하질 않아요. 실제 물건이 존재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부동산을 사고 판다고 하지만 이거는 땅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음,
우리는 여기에 간판만, 그러니까 등기만 거래를 하는 거지 이 뭐 흙을 파, 파는 게 아니잖아요. 금은 그러면 뭔가 오가는 게 있죠.
그쵸.
주식은 우리가 잘 모르지만 사실은 주권이 다 있죠. 부동산은 정말로 그런 게 아무것도 없는 토지의 소유권이라는 추상적인 권리만 거래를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러 가지 특성이 다른 특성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가 어떻게 오른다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네. 네.
그거는 당연히 대부분은 건물의 어떤 뭐 건물을 엄-, 엄청나게 멋있게 잘 짓는다 이런 문제라기보다는 입지가 어떤가, 입지가 어떤가, 교통이 어떤가, 뭐 학군이 어떤가 이런 요인의 영향을 받는 거죠.
아, 아. 결국엔 토지로 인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결정이 된다.
그렇죠. 그런데 그거는 사실은 추상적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도 심리전보다는 차라리 안정적으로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그 가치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들어요. 불안감? 불안감은 확실히 그런 코인이나 주식보다는 좀 덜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보세요. 내가 봐야 될, 그러니까 비상장 주식을 안 본다면 상장 주식은 이천오백 개밖에 안 돼요.
음, 음, 네.
근데 부동산은 요 집을 사야 될까 말까 이렇게 고려, 이렇게 봐야 될 부동산이 이천오백 개 한참 넘어가겠죠.
네.
한 아파트 단지에만 해도 등기가 이천오백 개씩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네요. 네.
그 영역이 너무나 넓기 때문에 저도 예전에 부동산 뭐 이렇게 하다못해 뭐 월세만 들어갈 때도 하루 종일 봐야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요.
네. 아니, 부동, 아니, 변호사님, 지금 우리 순이 여러분들에게 <laughs> 부동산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 이게 복돋아 줘야 되는데 너무 힘든 말씀만 하시는 거 아니신가요?
그만큼 열심히 봐야 되지만 지금 저희가 얘기했듯이 어떤 전체적인 어떤 틀과 흐름, 그 다음에 어떤 인생과 연관된 부동산의 어떤 포인트들, 이 포인트들만 잘 잡으면 뭐 투자의 성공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부- 변호사님 말씀하신 걸 이제 한마디로 요약하면 부동산은 인생이다 라는 말을 할 수 있겠네요.
이제 부동산 가격의 어떤 패턴 같은 것들을 보면 어떤 가족을 이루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삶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완전 대형 평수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큰 평수가 더 이제 그만큼 상응하는 가치만큼 상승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사-, 가족이 많이 핵가족화가 되고 아이를 안 낳고 키우는 이런 집들도 점점 늘어나고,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오른 정도가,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사십칠 평형대가 오른 정도보다 삼십육 평형대가 오른 정도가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더 큽니다.
음. 그러면 큰 평수보다 그것보다 작은 평수가 더 많이 올랐다는 소리인가요?
그렇죠. 요즘 새로 짓는 아파트들은 뭐 특별히 아주 부유한 그런 지역이 아니면, 특별히 막 백 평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면 예전 아파트들에 꼭 있었던 오십 평대 아파트들을 많이 안 만드는 추세입니다.
어, 네.
그나마도 점점점 지금 전용 팔사가 어떤 국민 평수인데 점점 더 작은 평수가 또 가격이 생-, 상대적으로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것보다 더 낮은 단계가 국민들의 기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음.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큰 평수가 더 비쌀 거고 가격이 오르면 큰 평수도 그만큼 같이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일 인 가구 또는 이 인 가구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 큰 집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어, 이제 예전 사례들을 보면 시대적인 뭐 그런 변화나 그런 정책들에 따라서 이런 부동산도 굉장히 변화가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 혹시 그에 따른 예시 하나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그 왜 은마 아파트 아십니까?
네, 익히 들어왔죠.
그 강남 아파트가 사실 청약으로 이제 들어간 건데, 청약으로 들어간 아파트들을 예전에는 정관수술을 받으면 그 청약 기회를 주고 그랬어요.
오. <laughs> 정관, 정관수술이요? 어, 왜 정관, 정관수술이랑 그거랑 무슨 연관이 있길래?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국가적으로 인구가 너무 늘어난다.
네.
그래서 이제 정관수술, 피임 이런 걸 대단히 장려했거든요.
어, 어, 지금이랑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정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반대로 아이가 뭐 두 명, 세 명이면 이제 다둥이다 그래서 그걸로 또 이제 이렇게 점수를, 가점을 주잖아요.
네. 혜택을 주죠. 네.
그런 것처럼 예전에는 정관수술을 받으면 청약 기회를 주기도 해서 은마 아파트나 반포주공 삼 단지 뭐 이런 경우는 이제 고자 아파트라고도 불렀던 걸로 이렇게.
어, 진짜 별의별 사례들이 다 있네요. <laughs> 아, 근데 확실히 이런 규제나 제약들이 있을 때는 부동산 시장이 어, 위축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딱 규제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게 사실 지금 전 정부 시절에 부동산 규제를 계속했어요.
네.
그런데 계속 올랐던 거거든요. 규제가 안 먹히고.
음,
그러니까 사람들의 심리라는 영향도 있는 거죠. 이 정부가 끝나고 나면 규제가 풀릴 거니까 그때까지만 참자. 금리도 낮으니까 빚을 내서 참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해왔던 거거든요. 근데 두 번째로 더 중요한 건 금리죠.
음, 금리.
금리가 오르면 두 가지 측면이 있겠죠. 내가 돈을 빌려서 부동산을 샀을 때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면 그만큼 힘든 거죠. 첫 번째로.
그쵸.
두 번째로는 이 내가 같이 돈을 갖고 있으면 이걸 부동산으로 갖고 있어서 나오는 월세보다 혹은 오르는 폭보다 내가 이 돈을 은행에 넣어놓으면 돈을 더 벌 수 있는 거죠. 그 두 가지 측면이 있어서 금리가 오르면 오를수록 부동산 시장은 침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규제도 규제지만 이제 현 상황에서는 금리가 올라서 지금 현 시장이 굉장히 위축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완전히 금리랑 다른 말은 아닌데 국제적인 부동산 경기가 있습니다.
네. 음.
우리나라 부동산을 우리나라 사람한테 사는 게 아니에요. 특히 서울이라는 곳은 세계적으로도 몇 손가락 안에 드는 대도시고 당연히 그 부동산은 투자의 대상이 됩니다.
어, 그럼 외국인들도 한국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는 소리이시네요.
어, 굉장히 많이 사죠.
어, 네.
그러니까 외국인 개인도 있지만 특히 뭐 이제 헤지펀드라든가 어떤 펀드의 개념으로 들어와서 시세 차익을 보든 아니면 월세를 받든 뭐 오피스텔 한 채를 통으로 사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런 얘기 듣다 보니까 갑자기 약간 머리가 지끈해지는 게 <laughs> 짧지만 길게 변호사님하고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사회 초년생인 저로서는 정말 다음 이야기들이 기다려집니다.
저희가 지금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주어진 시간이 한 열 시간 정도? 그리고 이제 순이 여러분들이 많은 호응을 해주시면 <laughs> 연장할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그 정도라서 많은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뭐가 중요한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또 저희가 사실 지금 두 시간 동안 거의 약간 거주용 부동산, 주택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한 것 같은데 뭐 상가라든가 뭐 여러 군데도 있죠. 투자용 부동산들이 있어서 뭐 시세에 따라서 아파트 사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재개발 재건축도 있고 또 이제 경매, 공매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들도 간단하게나마 저희가 다루고 얘기를 해서 어느 정도는 다시 돌아올 그 기회에 저희가 놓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지식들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순이 여러분, 응답하라 이공일육 부동산 이야기 다음 편에는 어, 이천십육 년으로 돌아가서 아파트부터 이야기 시작할 테니 꼭 시청해주세요.
구독하고 보다 보면
기회는 다시 온다. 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